세 번째는 기술력과 관련된 소식인데요. 한번 기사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AI 산업의 폭발적 확장이 메모리 시장의 지형을 바꾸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차세대 메모리 솔루션인 CXL 메모리의 양산에 돌입하면서 에이치비엠을 넘어선 차세대 AI 메모리 시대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씨엑스엘은 고성능 컴퓨팅 장치들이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주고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개방형 인터페이스로서 서버 증설 없이 메모리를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AI 학습과 추론에 필요한 대용량 메모리 요구가 증가하면서 CXL 메모리는 비용, 메모리는 비용 효율성과 성능 개선을 동시에 제공하는 해법으로 평가가 됩니다. 삼성전자는 이번에 최대 일 테라바이트 용량과 칠십이 기가바이트 per second 대역폭을 자랑하는 씨엠엠디 삼 점 영을 선보이면서 대규모 AI 서버 환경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CXL 삼 점 일 표준을 최초로 적용한 메모리로서 삼성의 기술 리더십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경쟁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도 CXL 기반 디램의 제품 인증을 완료하면서 상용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참여 중인 CXL 컨소시엄도 표준화의 세-, 표준화와 또 생태계 확장에 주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CXL 시장의 본격 개화기가 이천이십칠 년 이후로 예상되며 엔비디아의 독자 연결 기술 엔브이링크와의 경쟁 구도가 변수로 작용할 것이라는 분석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 기사와 관련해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보는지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씨엑스엘은 유연한 확장성의 키, AI 메모리 인프라의 판을 바꾼다라는 점인데요. 에이아이가 주목하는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유연한 확장성입니다. 기존 서버 구조에서는 메모리 용량이 부족하면 서버 자체를 추가 구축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CXL 기반 메모리는 씨피유, 지피유와 독립된 외부 장치에서 메모리를 확장할 수 있게 해주면서 이는 비용 절감과 에너지 효율 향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메모리 추가가 아니라 AI 인프라 구조 자체를 유연하게 바꾸는 전환점입니다. 특히 대규모 파라미터를 갖춘 생성형 AI 모델의 훈련과 추론에서는 수십에서 수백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확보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씨엑스엘은 메모리 병목을 해소하는 핵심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에이아이는 첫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에이치비엠은 초근접 연산, 씨엑스엘은 전체 확장, 서로 다른 역할의 공존 모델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두 번째 분석 포인트는 에이치비엠과 이러한 관계성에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번 기사를 통해서 씨엑스엘이 에이치비엠을 대체하지 않고 보완적 역할을 수행한다는 점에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은 지피유와 붙어 있어 초고속 연산용, 즉 연, 연산 밀도가 높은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다면 씨엑스엘은 시스템 전체의 메모리 확장과 또 자원 분산을 맡습니다. 예를 들어 한 대 AI 서버에 여덟 개의 지피유가 탑재되어 있다면 이 각각의 지피유들이 고유 연산을 수행하면서도 CXL 메모리를 통해서 데이터를 교환하거나 또 추가 자원을 한, 할당받을 수 있는 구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AI 연산의 효율성과 분산 처리의 정교함을 동시에 달성하게 해줍니다. 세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개방형 생태계 아니면 독자 생태계라는 분석 포인트인데요. 세 번째 포인트가 바로 기술 생태계의 주도권 경쟁입니다. 인텔이 주도하던 씨엑스엘은 개방형 생태계를 지향하지만 엔비디아는 자사 지피유들 간의 연결에 엔브이링크를 활용하면서 독자 생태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 구도가 지피유 중심 연산 구조의 중앙 집중화와 메모리 자원 중심의 분산 구조 간 경쟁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씨엑스엘의 확산 여부는 운영체제, 메모리 관리 프레임워크, 하드웨어 호환성이라는 기술적 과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으며, 이는 글로벌 표준을 누가 선점하느냐에서 하느냐의 싸움으로 번질 수 있다고 에이아이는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런 구조적인 전환이 향후 이에서 삼 년 내에 실제 AI 임-, 서비스 인프라에서 CXL 채택률이 급등하는 변곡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부분을 보고 있는데요. 특히 데이터 센터의 티씨오 절감을 고려하면 씨엑스엘의 상용화는 시간 문제일 수도 있다라고 에이아이는 마지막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키우는 메모리, 그리고 메모리가 만드는 AI 생태계, 에이치비엠이 고속도로였다면 씨엑스엘은 새로운 교차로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기술의 방향성과 구조적인 진화가 맞물리는 이 시점에서 어떤 생태계가 주도권을 잡을지 저희도 지속적으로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